아, 오늘 뭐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후배 두 분이 나오셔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래도 저희 신나군에서는 오늘만큼 신병이니만큼 얘들아!
네. 신병 받아라!
신병 받아라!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까 인사드린 걸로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몇 번을 듣는지 모르겠네요.
다시 인사해요?
아니, 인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떻게 받아요?
신병 받을 때 보통 저기 군대 있을 때 신병 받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더블백 던지고.
네.
저 구석탱에서 각 잡고 있었는데.
주로 누워
네, 그렇게 하라고.
가세요.
지금 그렇게 하라고.
시키면 다 하는 거야, 진짜.
원래 각 잡고 개인기 하는 거 아닙니까?
시작하자마자 푹 하나 던져놓을까요, 어떻게?
아, 좋아요. 좋아.
개인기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네.
안 하고.
네.
근데 제가 하나 있어요.
좋아요.
이적 씨.
이적 씨.
네, 모창.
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나눠 먹을 밥을 지을 수 있다면 예.
손원수 씨인데?
내 손.
아니 저 그냥 질게요.
나 하나
아이, 좋아요, 좋아요. 야, 오늘 손원수 특집이다, 이거.
특집이다. 송승헌 씨.
송승헌 씨.
얼굴 표정, 얼굴 표정.
너 그거 할 거야 진짜?
큐 한번 해주세요.
자, 큐!
그거 진짜 할 거야?
애들의 동조.
송승헌 씨를 이렇게 얼굴을 자꾸 이렇게 늘리는 거 있죠?
예, 맞아요.
여기서 이제 또 추대엽 씨가 나와야죠.
이승환 씨 하나 하겠습니다.
이승환 씨 그냥 가볍게.
너? 예. 천일 동안 힘들었었나요? 그랬나요? 예.
또.
목이 안 풀렸어요. 저기 작년에 했던 나도 가수다에서 했던
아!
Nothing Better 알지? 천엽.
정엽 이건 5분 돌렸다는 건데 오늘 바로 하겠습니다.
정엽 씨 동생 천엽.
이거 원래 좀 데피고 해야 되는데 예, 오늘은
5분 돌렸다 하고
여기다가 본인이 그만 얘기하시고.
아니 자기 거 안 나갈 것 같으니까
two shot으로 적어주세요.
못하긴 해요.
예, 혹시 모르니까.
Nothing better.
혹시 모르니까.
Nothing better, nothing better than you. Oh, nothing better than you.
이야.
이게 지금 개그맨이거든요. 그리고 오전 10시 반에 이 목소리 나오기 힘들어요.
예.
예.
볼펜 마이크로.
약간 편집만 하면 약간 가만 안 두고. 예.
또 내려놓으시면 돼요. 또 있잖아요. 네.
조관우 씨 하나 가시죠. 조관우 씨.
아, 조관우 씨 비슷해요.
예.
이것도 역시 이름이 조.
그만하세요. 이미 있거든요.
아니, 왜냐면 코미디언이 얘랑 많이 안 놀아줘요, 후배들이.
아, 그래요?
여기 대희 형도 보고 되게 신난 거예요. 아, 대희 형, 너 대희 형 보고 싶겠다. 박수 한번 해, 대희 형. 아니, 아침부터 오늘 대희 형 본다고 신나가지고.
소고기 사.
아니, 아침에. 아니, 얘가 코미디에 빠지다 하는데 개콘밖에 안 봐요. 그래갖고 아침에 형님 보는데 아침에 소고기 파는 데가 있나 계속.
아침에 소고기 파.
아침엔 안 판다고.
뜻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닮았던 사람이 있어요.
잠깐만요. 다시 얘기해 주실래요?
No, 그 CN Blue? CN Blue.
CN Blue?
Yeah, 어떤 어떤 남자 진짜 같아요.
정말? 아, 닮았어요?
Yeah.
아, 머리 긴 친구 있어요. 예, 그 잘생긴 친구.
아, 드라마 나오는 친구.
정말 이 외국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인물이 뭐 나쁜 인물은 아닌가 봐요.
아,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죠, 서면수 씨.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 잘생겼어요.
외국인들이 보기엔
야, 이거 야, 의자 붙어있어. 야. 오늘 대희 형 만난다고 신나가지고. 야, 대희 형이야, 임마. 김대희 씨.
네.
제가 결혼식 축가 불러줬는데 왜 술 안 사냐? 왜 술 안 사요?
왜 안 샀습니까? 내가 소문을 들어서 되게 정말.
후배들한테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서면으로 보고하겠습니다.
마셨더만.
아니, 이게 정말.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추대엽 씨는 알지만.
손가락질로. 예.
야, 할 얘기가 정말 많아요. 예.
제가 예.
그 사건이 뭐예요?
아, 그 윤성호 씨 있습니다. 빠꾸.
그렇죠.
네, 윤성호 씨 친형이 결혼을 하는데 저한테 축가를 좀 부탁을 해서 제가 아는 형님이랑 가서 축가를 불러줬는데 그 CD가 튀었어요.
맞습니다.
이거를 새하얀 들에 디디딱 디디디디 계속 튀길래 한 세 번 그렇게 하다가 예, 너무 시간 끈 것 같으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형이 같이 했던 이 피아노를 좀 칠 줄 아는데 딱 피아노 친 다음에 없을 거란 걸 그리고 다 바로
이게 너무 웃겼어요. 윤성호 씨 친형 결혼식에 빵 터졌어요.
예. 근데 그때 사회를 대희 형이 보셨었어요.
예.
그래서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좀 있으면 내 결혼식인데 저 친구를 꼭 축가로 불러야겠다.
네.
예, 그래가지고 저는 영광이죠. 또 대희 형 제가 좀 팬이어서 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축가를 해드렸는데 그때는 정말로 일어난 사고였고 이건 사고를 지금 연기해야 되니까
네.
짰어.
예.
짜서 똑같이 그때랑 똑같이.
일부러 CD를 막 긁었어요. 튀게 하려고.
진짜로 막 긁어서 예, 요 부분에 한번 터야지 그러면서 한 7번 긁었더니 그 효과가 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내 연기가 좀 어색했어요.
망했나요?
예, 아니 뭐 이렇게 느낌이 빵 터질 줄 알았는데 그냥 이러고 넘어갔어요.
네.
축가가. 축가인데.
아니 그래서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네, 그랬어요.
아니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사한 표시를 그래서 안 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스케줄 연예인인데 후배라도
내 얘기할 때 잠깐 나가 있으면 안 돼요.
자기 분량 뽑으려고 계속 중간에 편집 안 되게.
아니 근데 저는 예, 중간중간 통해서 또 두고 했는데 대형님이 항상 생각하고 있다고. 예, 예.
말숙 씨, 뭐 둘이 아는 사이 있죠?
네.
네. 오랜만에 안 봤으니까 뭐 어때요?
제가 개그 지망생 때 같이 또 얘 걸리죠 또 중간에.
네.
아니 나 안 잡히더라고. 원샷이더라고. <laughs> 원샷이야. 아 너무하시네.
계속 옆에서 추임새를 넣어요 지금 손헌수 씨가.
아 너무하시네.
개그 지망생 때 예, 같이 콘테스트.
근데 정말 열심히.
아니 손헌수 씨, 아 추대엽 씨한테 물어봤잖아요.
얘기하세요.
본인 분량은 다 나왔어요. 아까 그 재입대한 분량으로 끝이에요.
너 이거
재갈을 물렸어.
개그 지망생 때 제가 참가번호 6번, 뭐 2번 뭐 그랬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경인 방송이었는데 저만 붙고 말숙 씨가 그때 굉장히 잘했는데 강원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때 좀 이렇게 안 됐고 그렇게 연이 있죠.
네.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때가 이제 같이 나오신 분이 김지호 씨.
김지호.
아 지호.
지금 오랑캐.
랑케 오랑캐.
지호가 원래 지호가 원래 아마추어 때부터 내가 맨날 웃으면 보기라고 있었어요.
예, 예.
그때 지호를 사실 지금 지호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저하고 코너랑 내기를 하면서 저한테
지금 지호 씨 얘기.
예, 아니 개인기입니다. 개인기예요.
천정명 씨, 배우 천정명 씨랑 절친이라고.
네. 누가요?
손헌수 씨가요.
손헌수 씨가요?
아니,
진짜요? 난 천명훈이라고 봐가지고.
아, 천명훈.
천정명.
아, 천정명.
사실
천명훈이 아니라?
천정명 씨.
나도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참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예능 나오면 개그맨들이 유명한 가수라든가 배우 팔아서 이게 토크에 어떤 분량 뽑고 이러는데 저는 이거 솔직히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천정명도 똑같은 사람인데.
근데 작가랑 사전 인터뷰했을 때 작가님이 이거 천정명을 얘기했다는 건 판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제가 통화할 때 옆에 있었는데요.
예, 예.
천정명 얘기만 한 80%. 나머지 20%인데.
아니 다른 얘기할 때는 작가님이 네네 네.
예, 그런 거 말고 저기요.
이러다가 천정명 얘기할 때
예, 그런 거요.
그랬어요 막 이러면서 막 흥미를 갖길래.
아니 천정명 씨하고는 어떤?
제가 21살 때 좀 일찍 떴잖아요.
네.
빡 떴잖아요, 허무개그로.
허무개그로.
빡 추락, 대신 추락을 기피했지만 그때 거짓말 안 하고 그 약간 무명 배우들이 몇 명 있었어요, 제 주변에.
아, 허무개그. 네.
그 중에 이제 뭐 김재원 씨라든가 김남길,
김남길 씨도 있잖아요.
아, 그 당시에는.
예, 김재원, 뭐 이천희, 뭐 몇 명 있었어요.
예. 예.
다 무명이었어요. 무명.
네.
탑이시잖아요.
탑 중에 탑이라고 알죠. 예.
네.
그래갖고 그때 제가 술값이고 뭐 밥값이고 다 제가 해서 먹여, 제가
오.
오.
업어키웠다라는 표현을.
야.
예.
진짜로요?
예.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가끔 통화는 정명이랑은.
가끔?
예.
정명이랑은?
정명이랑 가끔 해요.
아, 그래요?
진짜요?
지금 한번 통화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통화 연결해도 되죠?
아무 때나 전화할 수 있는 사이?
아, 나 전화기를요 놓고 왔어요. 예.
어디에 놓고 오셨죠?
네.
저희 차 저기 멀리 세워놨는데.
우리 AD 갔다 올 거니까요.
제가 100m가 7.8초입니다.
아.
아,
제가 갔다 올게요.
야, 군인 정신으로.
그리고 또 차 키는 또 저쪽 건물에 제가 아까 그 메모 봤던 데 있죠.
아하. 예.
거기 있어요.
그러면 귀찮아요. 난 귀찮은 건 싫어요.
예, 그래서 걔가 제가 이등병 때 너무 심심하니까 걔하고 통화했거든요.
달렸습니다. 조교 출신.
걔 이제 곧 있으면 입대한대요. 그래서 저한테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헌수야, 평소에 이래 목소리.
네.
헌수야, 야, 나 이제 곧 있으면 입대하는데, 야, 그거 들어갈 때, 야, 뭐뭐가 가지고 들어가야 돼 이러는 거예요.
네.
갖고 야, 뭘 가지고 들어가? 그냥 들어오면 되지. 아니, 그렇게 아니야. 나 오늘 동대문 가서 전투하고 <laughs> 진짜 하늘 맹세코 전투하고 클렌징 폼하고 해가지고 다 사갖고 들어온다.
네.
와.
그리고 진짜 사갖고 들어왔대요.
전투화까지요?
그리고 다 뺏기고 조교한테 이거는 침이 아니냐 그래갖고 막 싸우고 얘가 욱한 게 있거든요 또.
어.
조금 아, 이런 얘기 또 해도 되나? 상태 안 좋아요 얘.
천정명 씨를 야,
아 예. 아 예.
아니, 이거 괜찮겠어요, 이 발언?
대한민국 배우 천정명을 상태 안 좋은 친구라고.
아 예, 지금 상태 안 좋아요.
왜냐면
이게 괜찮겠어요?
야.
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배우들하고 지금 한 명도 연락이 안 돼요. 심지어
뭐 김재원 씨 뭐 그런 분들 다 이철희 씨.
혹시나 나 이렇게 얘기하면 전화 올까봐.
이기우 씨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욱해서라도 전화 올까봐.
이제 그걸 얼마 전에 이기우 씨라고 아시죠?
예, 이기우 씨.
네.
이기우 씨가 MBC 시트콤 찍는데 평소에 친하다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야외 촬영하는데 헌수야, 이기우 씨, 기우네. 그래서 야, 가서 얘기 좀 해봐 할 때 아이 바쁠 텐데 뭐. 헌수야 친하다며 맨날 기우 기우. 야 우리 기우 우리 기우였는데 야.
우리 기우.
제이씨도
예.
네.
평소에 같이 CF 찍은 송중기 씨, 우리 중기, 우리 중기
중기 중기.
우리 중기.
하잖아요.
아, 그러시지 마요.
아!
형님이 지금 훨씬 더 높으신데 퀄리티가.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형님,
아니, 준기는 이게 떨어지는
네, 우리 중기.
저희한테는 저
거고 형님은 지금 소고기가 지금 하늘에 걸려 있는데 형님.
너 지금 나 놀리는 거냐?
아이, 그 진심입니다 형님.
그만해, 이제!
아, 형님.
정확히 보셨습니다.
소고기가 하늘에 걸려있대.
<laughs> 정확히 보셨어.
소고기가 하늘에 걸려.
형님.
아.